서울 종로 이곳에 한 분의 동상이 서 있습니다. 바로 월남이상재 선생. 1850년 충남 서천에서 태어나 격동의 시대를 온몸으로 맞서 싸운 독립운동가이자 사회운동가입니다. 그는 독립협회와 만민공동회를 이끌며 민중을 계몽했고 황성기독교 청년회 YMCA를 조직해 청년들에게 희망과 독립의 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을사늑약에 반대하고 3.1운동을 주도하다 투옥되는 고난 속에서도 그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1927년 민족통일전선 신간회의 초대 회장으로 추대되며 민족의 큰 기대를 모았으나 안타깝게도 그의 서거하셨습니다. 비록 그의 삶은 끝났지만 그의 정신은 이 결의의 아버지 대한의 성웅이라는 글귀처럼 영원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시대를 앞서간 선각자이자 민족의 등불이었던 월남이상재 선생. 그의 숭고한 뜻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